자리 있나요? 나 미스나는 거 걸리면 안 돼.
새끼야, 너 덱스 몇이야?
담식만 비밀로 해주면 돼. 6퍼만 참아줘. 업하면 미스 안 뜸. 괜찮대. <laughs> 감사 감사. 아, 1층이랑 함이 맞어. <laughs> 3층만 모르면 돼. <laughs> 이게 전분 카르텔이다. <laughs> 뭐야?
영상 시작 전에 짧게 직장맨을 소개하자면 첫 캐릭으로 효도를 키우기 시작한 뚜둔지 영상과 함께 성장기를 이어나가려 했으나 only 효율 동선에 치우치다 보니 나의 메이플엔 스토리가 없었고, 그렇다고 직장맨은 뭐 대단한 스토리가 있는 건 아닙니다. 흐흐. 아무튼 릴렉스한 메이플을 즐겨보기 위해 다시 새로운 캐릭터 히어로의 직업의 목표를 가지며 장갑, 무기, 옷, 신발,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작된 아이템 구입 불가, 노작템 오케이, 주문서 오케이, 구입 또는 파밍으로 직접 구하여 성장 구간 아이템을 직접 만들어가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메이플 스토리. 그냥 잔잔하게 흘러가는 대로 어설픈 짠내나는 대장장이 히어로 성장기를 이쁘게 봐주세요.
익숙한 그림자가 오고 있는데.
Hello.
아, 아니, 이러시는 <laughs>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사실 메이플 접으면 제 인생에 도움이긴 한데 이러시면 안 돼요. 아, 마침 잘 됐네. 저분들한테 기타템 짬 처리 좀 하자. 그래서 님 붕이 후배 낮장 세일 들어갑니다. 사주세요. 해줘.
파이터는 후배 아니다 이 녀석아.
아, 파이터는 아니, 그래도 뿌리는 같잖아. 잠시만, 다시 이거 100원 100원 100원으로 치고, 그 다음에 버블 방울버블도 그냥 형님한테. 어디 갔어? 아이씨, 어디 갔어? <laughs> 잠깐만. 아, 짬처리 했어야 되는데.
목표를 포착했다.
아, 서비스 뭐 드리지? 아, 저 돈 되는 거? 이거 좀 비싼 거예요? 서비스 금. 이거 좀 비싼 건데, 으스 좀 되려고. 재미굴 자리 있나요? 알작깔딱센 전사 왔습니다. 물고기 지작 보유중. 노작이죠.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개미굴 천연 콘돔 전붕이는 구애를 포기하고 파티장을 잡기로 한다.
없으면 없는 대로 알아들으세요.
1초 대답도 느리다고 생각하다 빛의 속도에 살고 있는 사람도 있는 개미굴은 평화롭습니다.
자, 이제 레벨 25를 달성해서 첫 직장 목표 아이템인 돼지도감캐를 깨러 가야죠. 메렌지지템이 아닌 자연산을 한번 노려봅시다. 한정맵 이거 근데 이지하지 않나? 어? 아. 공략 따윈 보지 않습니다. 아, 잠깐만!
No.
여기 또 왜? 어, 뭐야, 왜 아무것도 안 주는데? 아, 놀라네.
여지껏 돼지도감 퀘스트는 100% 지급인 줄 알고 있었던 듯이.
돼지도감 안 줘?
응, 너만 안 줘.
직장매 돼지도감 퀘스트를 얻기 위해서 돈 달라 그랬는데 꽝이었죠. 살뜰하게 개미굴에서 번 돈, 여기저기 번 돈 강화에 도전하겠습니다. 뚜둔지 원투 슛! 잠깐만, 도감을 하나 사고 주문서를 리필을 할까? 아, 전직교관 이 개라석 진짜. 스트레이트 슛 가야지. 돈이 어딨어. 그럴 여기에 지금 힘 빼면 안돼. 나중에 이제 검에도 힘 빼고 도끼에도 힘 빼야 되는데 스트레이트로 가겠습니다. 이거 6작 될 거라고 믿어. 뚜둔지 슛! 뚜둔지 슛! 뚜둔지 슛! 뚜둔지 슛! 제발 6작 슛! 라스트 슛! 일단 8에.
하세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님 제발 저 장봉 중인데 닉네임이 부정이 가득해요. 아, 쏘지 마! 아, 똥 뿌리지 마!